건물에 기업, 상가 이런 것들을 살 수가 있어요.
음.
망설이지 말라고 해요. 무조건 사놓으면 올라. 과감하게 해버려.
아.
금전도 붙고 다 붙어요.
음.
안녕하세요. 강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laughs> 그동안 잘 있었죠?
<laughs> 오늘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예. 네, 그럼요. 맨날 바쁘죠, 뭐.
맞습니다.
예.
오늘 옷이 또 굉장히 또 화사하신데 잘 어울리십니다.
예. <laughs> 오늘? 아이고, 칭찬받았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이제 또 알아볼 주제 또 이제 운세 한번 제가 들고 왔고요.
네네. 네네.
오늘은 이제 1968년생 58세 우리 원숭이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네, 58세.
우리 선생님께서 떠올리셨을 때 우리 지난 원숭이띠 분들이 지난 58년간 좀 어떤 인생들을 많이 살아오셨을까요?
원숭이띠 그러면 사람들이 좀 이렇게 경멸하는 게 있어요.
음, 음, 네,
멀리한다. 이 사람들은 절대 손해보고는 안 살아요.
음,
그러기 때문에 사람들이 조심을 해.
음,
이 사람들은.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일벌레야.
음, 음,
일밖에 못했어. 계속 일한 거야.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해서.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 안 됐죠. 그죠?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아픈 사람도 있어.
네,
그리고 또 굉장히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있는데, 지금 올해는 매사에 옆에서 누가 뭐라 그런다고 그거 받아들이고, 또 딴 데서 확 좋은 일이 있다고 하는 것도 무시해야 돼요.
음, 음,
왜냐면 손해볼 거니까.
음,
손해를 많이 봐요. 올해 이제 귀가 얇으면 안 돼.
음,
근데 이 원숭이들이 사양을 못 하잖아.
네,
이게 문제야, 이게. 예.
거절을 좀 해야 되는데, 음,
예, 사양을 해야 되는데 거절을 못하고 매몰찬 소리를 못 하잖아.
음,
응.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 엉망진창이 되는 거야.
음,
가정도 그렇고 금전도 그렇고 가진 건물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이제 이런데, 지금 한 가지 이제 또 좋은 거는 금전 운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
음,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할 거. 지금 자식 중에 속 썩는 자식이 있어요.
어, 예,
엄청 속썩여요. 학교 안 가요. 그리고 속썩이고 그냥 막 뭐라 그러면 막 대들고, 막 부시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자식은 정말 죽이지도 살리지도 못해.
음, 음,
부모니까. 그러니까 이걸 저거를 다 봐야 되는데, 애들이 이제 막 이게 사춘기도 아니고 중간에 이 상처받아갖고 오는 일이거든 이게.
음,
근데 그 상처를 부모가 알 수가 있나?
음,
절대 모르지. 안 가르쳐줘요 애들이. 그러니까 상처를 받아가지고 이제 지가 막 폭발이 되는 건데, 이걸 부모들이 모르니까 쟤가 왜 저래? 안 그러던 애가 왜 저래?
음,
쟤가 미쳤나? 정신 돌았나? 이제 이렇게 가는 거야.
음,
근데 이 마음속에 응어리진 걸 빼줘야 돼요.
음,
근데 이제 부모님들이 그걸 알아야 되는데 실제로는 몰라.
맞습니다. 음,
그리고 애가 이상하다만 아는 거야.
음,
그래서 달래기만 하면 되는 줄 알고 달래.
음,
또 이상하면 또 병원 가. 병원 가서 못 나.
음, 음,
이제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속 썩이는 자식이 있어요.
음, 음,
그게 돌아오는 거야. 그러니까 올해는 금전운은 괜찮아.
어,
자식은 절대 조심.
음,
그리고 특히 가까운 사람 조심. 잔돈이라도 나가면 안 들어와.
음.
절대 안 줘요.
돈을 빌려주거나 이런 건 절대로.
예. 돈 나가면 절대 안 줘요.
음, 음.
줄 수가 없고.
좋습니다. 선생님께서 이제 지금 30년 넘게 이 길을 걸어오시면서 이제 이런 뭐 자녀분들에 대한 고민, 이런 상담도 많이 하셨을까요?
예, 예. 네, 네. 그럼요. 많이 했죠.
음,
많이 했고, 그 속썩이는 자식 중에 잘못된 애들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제 지금 58세가 됐잖아.
어, 네,
젠데비띠가. 올해가 운이 안 좋아서 몸이 아픈 사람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몸도 조심해야 되고, 속도 그만 썩어야 되고, 자식 때문에 속 썩는 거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뼈로 이제 이 가슴 속에서 이제 이 상처로 병이 된 거야.
음,
그러니까 그거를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음. 좋습니다.
올해 명심하라 그러세요.
우리 원숭이띠분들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명심해야 돼요.
네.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씀들 정말 잘 참고해서 피해갈 거는 정말 잘 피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에는 또 뭐 그렇게 저기 뭐야 금전 때문에 속 썩을 일은 없어.
음,
그러니까 뭐 내 물건 재산이 없어졌다, 뭐 내 걸 누가 가져갔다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다행이야.
음,
몸 조심, 자식 조심, 모든 걸 조심해야 돼.
맞습니다.
예.
정말.
참 사람들은 좋아요.
어,
열심히 살았어.
그래도 선생님께서 이제 금전의 운기가 이렇게 좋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예, 금전운 좋아요.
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금전을 가지고 내가 이제 건물을 산다든가 땅을 산다든가 또 이제 어떤 이제 말하자면 건물에 기업, 상가 이런 것들을 살 수가 있어요.
음, 음,
근데 망설이지 말라고 해요.
음,
무조건 사놓으면 올라.
과감하게 좀, 아,
과감하게 해버려. 무조건 사놓으면 오른다고.
음,
그러니까 돈 주고 덜덜 떨지 말고 과감하게 사.
음,
사고 거기에 이제 거기 뭐야 인지도가 좋아서 그쪽으로 굉장히 이제 성황을 또 이룰 수가 있어.
음,
그러니까 막 여기저기 따지지 말고, 아, 내가 이곳이 좋다. 그럼 그거 사면 되는 거야.
음,
그게 돈이 돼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야무지게 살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쪼들리진 않아.
음,
그렇게 됐고, 건강, 몸조심, 자식, 이게 세 가지야.
음, 음, 음. 딱 요것만 조심하면.
요거만 조심.
그럼 나머지는 좋게 들어온다.
나머지는 다 좋게 지나가요.
야, 음, 음,
금전도 붙고 다 붙어요. 사람하고 뭐 다툴 일도 없고, 몸 조심하고 이제 자식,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자기가 조심할 건 해야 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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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께서 이제 오늘 조심해야 될 거, 또 좋아지는 부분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끝으로 58세 원숭이띠 분들에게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저기 무신생 이제 원숭이 띠신데 58세가 됐잖아요. 그동안에 사는 거는 굉장히 피눈물 나게 살았어요. 밑바닥에서 일어나려니까 돈도 없고 너무너무 고생하고 이러고 이제 일어났는데, 지금은 걱정할 거는 자식, 본인 몸, 이제 이런 것만 걱정하시면 되지 금전으로 걱정할 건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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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는 거마다 부가 되니까 마음에 있으면 사!
음,
안 미쳐요.
음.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건강하게 지내시고 올해 좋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